응. 하요하요 와인이에요.
<laughs> 하나, 이거 뭐야? 컵
컵케이크.
아카데미. 헉, 새로운 보드게임이네.
여기, 여기.
재밌겠다. 헉, 거기에도 써있어?
네.
재밌겠다. 한번 해볼까?
네.
어떤 게임인지 궁금하다. 8살부터 할 수, 우리 한 7살인데 할 수 있을까? 2명에서 4명까지 할 수 있네. 한번 열어보자.
2명에서 4명이라고.
열어보자.
응. 열어줘.
우와, 이쁘다. 한번 열어볼까? 한번 열 수 있어? 컵케이크가 4명께 들어있고, 모래시계도 들어있고, 접시도 들어있네. 그리고 게임 설명서하고, 요거는 뭐지? 카드도 들어있고, 하나씩 꺼내줘봐, 하나. 엄마는 그 사이에 설명서를 한번 볼게. 요거 유튜브에도 나와 있어서 유튜브 보면서 해도 돼. 됐어.
노란이 다 끝! 다 끝.
아니지.
맞죠?
초록, 저, 노란을 여기다 넣고, 맞아. 그럼 됐자. 끝! 다음 거 한다. 모래시계 다 없어지기 전에 해야 돼. 자, 이렇게 하려면, 여기 있는 걸 잠깐만.
나도. 엄마 나한테 줘야 돼.
뭘 해야 될까? 잠깐만.
그럼 엄마가 이거 가지고 내한테 가지고.
기다려봐. 알았어. 기다려봐. 어떻게 하는 게 나을지 엄마가 볼게. 엄마가 노란색 먼저 가져오고, 그 다음에 하나한테 뭘 줘야 될지 볼게, 엄마가.
내가 이거 두 개 다 줘야 돼.
자, 이거 가져가. 돼. 넣어. 넣고, 그 다음에 또 가져가.
너가
아니다.
우와!
엄마한테 노란색이 있어야 돼, 하나. 잠깐만, 하나. 이렇게 넣으면, 넣고, 얘 여기다 넣고, 엄마한테는 지금 엄마한테 지금 노란색이 필요하거든? 이렇게 해서, 하나, 너가 이걸 가져가 봐. 얘를 여기다 올려.
아빠!
그리고 보라색을 여기다 올려놔봐.
틀려.
그러면 엄마가 다시 얘를 가져오고, 노란색 여기 둬봐. 응? 그럼 못 가져가네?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러면 엄마가 얘를 가져오고, 띠용? 띠용. 가져가. 됐다! 맞아?
응.
예!
엄마!
아니야! 하나, 미안해. 얘 엄마 줘. 여기다 올려. 안 되지, 하나. 자, 가져가. 그리고,
난 주황색이 필요해. 난 노랑 줄까?
아니야. 엄마 이거 가져가고. 아니, 이게 안 맞지. 이거 너 거 중앙에다 넣어. 누가 이겼어?
내가.
예. 예.
일단 내가 이겼지.
<laughs> 알았어. 잘했어.
안녕.